안녕하세요. 지혜를 구하는 사람 지구인 전미옥입니다. 오늘은 5장 2절 지각과 정서 두 번째 내용 지각과 정서 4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는 느낌을 통해서 자신이 편안한 상태인지 괴로운 상태인지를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토니오 다마지오는 느낌은 단순히 정서에 덧붙은 장식물이 아니며 생명체 내부의 생명의 상태를 드러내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초기 경전에서도 느낌을 바람에 비유하여 설명하고 있는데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비유하면 허공에서 거센 바람이 일어나 사방에서 불어올 때 먼지가 섞인 바람, 먼지가 없는 바람, 회오리 바람이 있는 것과 같다. 몸 안에서 일어나는 느낌의 바람도 이와 같아서 갖가지 느낌, 즉 즐겁다는 느낌, 괴롭다는 느낌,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다는 느낌이다. 여기서는 우리 내부에서 일어나는 복잡한 정서, 느낌의 변화를 바람에 비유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편 서양에서는 느낌, 그리고 느낌과 밀접하게 연관된 정서의 신경생물학을 규명하는 것은 우울, 통증, 약물남용 등의 인간 고통의 주요 원인들을 효과적으로 치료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서가 종종 문제를 발생시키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예를 들면 우리는 너무나 분노하고 있을 때에는 그 힘에 휘둘려서 상황 판단을 제대로 하지 못할 뿐더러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때에는 정서에 반응하거나 비난하거나 억압하려 들지 말고 정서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 느낌을 느끼면서 그대로 지켜본다면 우리는 삶을 덜 고통스럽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느낌은 몸과 마음을 연결해주며 마음의 상태는 반드시 몸으로 드러납니다. 앞부분에서도 예를 들었지만 분노의 상태에 직면했을 때 신체의 감각 느낌에 집중하면 우리의 호흡과 맥박이 빨라지고 얼굴 근육이 긴장되고 열이 납니다. 이것은 분명히 분노가 신체로 표현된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러한 신체의 느낌을 여실히 관찰하도록 합니다. 붓다에 의하면 이런 느낌들은 결국 모든 악과 번뇌의 근원인 탐진치와 연결되기 때문에 지멸의 대상입니다. 초기 불교 경전 마찌마 니까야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즐거운 느낌에서 제거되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 괴로운 느낌에서 제거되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는 느낌에서 제거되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친구 비삭하여 탐욕의 성향이 즐거운 느낌에서 제거되어야 한다. 성냄의 성향이 괴로운 느낌에서 제거되어야 한다. 어리석음의 성향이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에서 제거되어야 한다. 여기에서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은 느낌을 지멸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느낌으로 인해 생겨난 탐진치의 지멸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집착이나 탐진치의 지멸은 적극적이고 실천적인 삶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5장 2절 지각과 정서 두 번째 내용 지각과 정서 5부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